제일 쉽게 아, 나는 if만 써서 풀겠다라고 하시면은 if 해서 조건 넘 일이 넘 이보다 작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? 퍼센트 디에서 넘 이에서 넘 일을 빼면 되겠죠. 왜냐하면 지금 얘가 더 클 경우이니까. 자, 그리고 if 넘 이가 아, 넘 일이 넘 이보다 크면 바꿔주면 되겠죠. 그래서 넘 일에서 넘 이를 빼겠다. 이렇게 실행을 해도 아마 잘 나와요. 자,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아, 난 이제 if else문을 쓸 수 있다 라고 하면은 그대로 if 넘 일이 넘 이보다 크면 printf 넘 이에서 넘 일을 빼는 거고 else 그 외라면 해서 넘 일에서 넘 이를 빼줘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. 자, 같을 때 equal일 때는 제외를 한 상황이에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아, 나는 그러면은 삼항 연산자까지 사용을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? 자, 우선 조건 부분이 들어와야 되니까 넘 일에서 넘 이가 더 작다면, 넘 일이 넘 이보다 더 작다면 참일 경우에는 어떻게 주면 되나요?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. 넘 이에서 넘 일을 빼주고 자, 그 여기다가 이렇게 찍으시는 분 계신데 자, 여기서 지금 이 명령줄 다 끝나는 거 아니죠? 끝날 때만 딱 찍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콜론인 거고 자, 거짓일 경우에는 넘 일에서 넘 이를 빼줘라 하고 여기는 이제 다 끝났으니까 여기서 지금 이제 명령 끝난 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다가 찍으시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켜보면 자, 육, 육, 육 잘 나오죠? 여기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여기다가 제가 줄바꿈을 안 해줬기 때문이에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육 잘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